이 양념장은 뭐 두루치기도 쓸 수 있고 집에서 만들어 놓은 냉면에 물 비빈 냉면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고추장 구십 그램입니다. 굵은 고춧가루 오십 그램입니다. 물엿 이백 그램, 진간장 팔십삼 그램, 마늘 십오 그램입니다. 양파 사십 그램입니다. 두 스푼 반 정도 됩니다. 설탕 삼십 그램, 소금 십 그램, 다음은 미림 육십 그램 넣겠습니다. 양념장 아홉 가지 재료가 다 들어갔습니다. 잘 믹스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숙성을 시켜놓고 사용하면 더 맛이 좋습니다. 이 양념장은 만능 양념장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